자이스토리 확률과 통계 E 오십이가 오 번입니다. 자, 문제는 뭐냐면 주 엔진이 작, 고장나면 보조 엔진이 작동이 되고 한 축의 엔진이 모두 고장이 나면 운항을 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각 엔진이 고장이 날 확률은 십 퍼센트가 되고, 자, 독립적으로 운행을 합니다. 중요한 것이, 자, 운행은 끝났습니다. 운행을 다 했을 때 보조 엔진이 작동되었을 확률을 물었습니다. 그러면, 어, 운행을 하는 경우는 뭐냐? 일 축, 이 축을 기준으로 해서 운행을 끝냈을 때 주주, 그 다음에 주보, 그 다음에 보주, 보보 이렇게 됩니다. 그러면 주 엔진이 정상적으로 작동을 했으므로 영 점 구, 영 점 구가 되어 영 점 구의 제곱이고, 주 엔진은, 어, 정상 작동을 하고 보조 엔진을 사용했다는 것은 주 엔진이 고장이 나고 정상 엔진은 작동. 그래서 영 점 구의 제곱에 영 점 일. 이것도 대칭성에서 똑같으므로 이렇게 되고, 보조 엔진 두 개가 사용되었다는 것은 주 엔진 고장, 보조 엔진 정상 작동, 보조 엔, 주 엔진 고장, 보조 엔진 정상 작동. 그래서 이것이 영 점 구의 제곱에 영 점 영일입니다. 그러므로 전체 경우의 수는 영 점 구의 제곱으로 묶으면 일 더하기, 어, 영 점 이 더하기 영 점 영일이고, 이 중에서, 어, 보조 엔진이 작동된 경우는 여기랑 여기랑 여기므로 구하는 확률은 영 점 구의 제곱 영 점 일 곱하기 이 더하기 영 점 영일이 됩니다. 이렇게 약분을 하면, 어, 일 점 이일분의 영 점 이일이 되므로 백을 곱하면 백이십일분의 이십일이 됩니다. 그러므로 K 더하기 Q는 백사십이가 되어 정답은 백사십이가 됩니다.